파쓰리가 뭐 일 인당 팔 불이라 그래서 한번 쳐보려고요. 돈 크나베? 일 번 티. 세팅 기다리고 있네. <laughs> 일요일이라서 그런가? 쳐보겠습니다. 나인홀 파쓰리 치는데 일 인당 구 불 이십오. 만 원 정도 되는 거죠? 우리 세 명. 티샷 순서를 정하는 건가 봐요.
그럼 저부터 볼게요.
음, 먼저 해.
어우씨, 납.
<laughs> 낙이야.
또 해?
내 공 어딨어? 이, 어, 삼 번.
어, 삼 번. 이 번.
<laughs> 이 번.
내가 그냥 일 번이네. 그래도요?
그렇네. 아니, 너, 너 사 번이면 네가 꼴등일 수 있지. <laughs>
형이 맞네요.
이, 삼, 사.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앞팀은 아빠와 딸.
음.
파쓰리 팔십 야드.
뭐, 이렇게 나 이, 삼, 사 아니야? 너 이 아니야?
너가 공 따고 집어넣어.
닦아야 돼? 아빠 먼저? 내가 먼저?
그지? 네가 어 팔십 야드면 오십 도를 치면 되지.
나야?
지금 치면 안 돼?
알아.
앞팀 나간 다음에 쳐야 돼. 여긴 다 오십 도 아니면 오십육 도로 치면 될걸? 여기도 티마커가 있는데? 이거야.
여기서 치는 거라고?
어.
배꼽 나오면
양쪽에 티마커 나가면 안 된다는 얘기지. 이쪽으로.
아, 여기 이쪽에서?
어어어. 배꼽 나가면 안 된다는 얘기.
이제 쳐도 돼. 오, 잘 쳤어.
어, good shot, good shot.
잘 쳤어.
어, nice on.
오케이. 오, 가까이 붙였어. 형한테 자, 좀 잘 가기는 갔습니다.
붙였는데? 어, 긴가?
네, 잘 갔습니다.
백스핀 먹은 건 아니겠지?
자. 어, 나이스. 골프 사냥꾼들 같은데, 골프 사냥꾼. 자, 누가 니어냐?
어, 이거 꽤 가까운데?
이번에 제일 먼 사람이 하는 거야?
먼 사람이 먼저 치는 거지. 야, 내 거 거리 딱 맞았는데?
이게 내 거 아니야?
왼쪽 게 있고.
그러니까 이게 내 거.
난데?
형님.
야, 야, 세게 치면 안 되지. 자, 버디냐?
이거 안 굴러.
약해, 약해. 오케이, 오케이.
에이, 안 굴러. 형 여기 덜 굴러요. 아! 아까 오케이. 자, 종혁이.
파. 에. 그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고기.
여기. 파하기가 이렇게 힘, 어렵단다. 자, 이번 홀로 이동. 자, 전반, 나, 파, 제이크, 파, 벤, 보기. 잘해. <laughs> 이번 홀은 벤자민만 파하고 나하고 제이크는 보기하는 바람에 동타됐습니다. 자, 아너 삼 번 홀 칠십오 야드.
아이고.
<laughs> 우측.
어.
어, 어, 나이스.
오.
홀인원 할 뻔했잖아.
아, 나이스.
아, 까비. 자, 종혁이 버디 찬스.
아이고, 들어갈 뻔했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어느덧 마지막 홀 구 번 팔십오 야드.
오른쪽에 벙커가 있어서 위협적이네요. 현재 스코어는 저는 two over, 버디 하나에 보기 세 개, 제이크 one over, 버디 두 개, 아 버디 하나, 보기 하나, 보기 두 개, 벤은 식스 오버입니다. 나인홀 기다리고 있는, 그래도 꽤 사람들이 꾸준히 와서 치나 봐요. 부담 없으니까 뭐 가격이. 오! <laughs> 벙커 안 빠졌어.
다행이다.
빠질 뻔했어. Go go.
뭐야?
어, 뭐야?
어디 갔어?
<laughs> 홈런 나서 홈런. 오, 그 터치. 아, 좀 짧았다.
더 짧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야, 마지막 홀에 왜 실수? 어허. 야, 세지? 왜 세게 쳐?
공 살짝만 치우지.
에이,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아, 망했네.
마지막 홀에.
아이고.